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카지노에서 매니저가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뭐 핏 보스 위에 있는 애가 내려오는 거예요. 왜? 계속 이기고 있으니까 얘네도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기나. 다낭 크라운에 짬바리들밖에 없는데 야금야금 빼가니까 이게 참 걱정되는 거야. 얘가 어디에 베팅을 하고 뭘 하는지 모르니까 카지노에서 방어를 못하는 거야. 방어라 하면 이 사람에 맞는 강제 출목을 집어넣고, 얘가 그림을 꺾는 애다. 그럼 좋은 그림 주면 뒤지는 거고, 얘는 결 따라가는 거다. 그러면은 중군 안방 주면 뒤지는 거야. 배팅 포지션을 알아야 뭐 이렇게 할 텐데 배팅 포지션이 없으니 방어할 방법이 없는 거야. 없으니까 그 이후로도 그림이 그 패턴 그대로 이어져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카지노가 답답해집니다. 왜? 열리지도 않아. 기계야. 기계적으로 해야지 승률이 좀 있거든요. 크라운 카지노에서 시스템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왜냐? 여기를 통과해야 마카오 카지노에서도 통한다. 물가도 싸고 이런 가성비가 좋은 곳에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두 슈가 끝나면 바로 일어나서 바우처로 돈 뽑고 그랩을 부릅니다. 그 자리에서. 두 슈 끝내고 나도 1시야. 그 밥 먹고 돌아다니다 와도 6시 전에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 심심해서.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도 보고 용국이 채널도 보고 철봉TV도 보고 그 30억 단 그 양반 채널도 보고, 그것도 지겨워. 이제 매일 봉철이 새끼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는 거야. 그래서 스마트폰 채팅 어플로 즉석 만남 어플상에서 미스 베트남이야? 뽀 해갖고 얼굴이 끝방나. 몸매도 그냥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야, 베트남 애들이 이랬나? 만나기로 해갖고 왔어. 누구심? 얘가 너야? 아, 이게 너라고? 그런 애들이 온대요. 이분 말로는 50%만 믿으면 된다는데 더 황당한 거는 민간인인 줄 알고 했잖아. 99%가 이상한 애들만 온대. 다 술집 애들. 어플로 이런 것도 해본다는데 필리핀은 이거 하면 큰일 납니다. 빠끌나가 오든지 셋업 당하든지 아니면 마사지 해준다고 와갖고 성폭행, 성추행, 성매매 이런 걸로 또 엮으기도 해요. 지네 삼촌이랑 같이 와서 잘못하면 마약 셋업 던지기 당할 수도 있고 정말 조심해야 되거든요. 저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철봉TV 구독자분들은. 이곳 다낭에서의 숙박 가성비는 마카오에 비해서 저렴은 하나 밥 먹고 뭐하고 그러면 거의 뭐 비슷비슷해진다 그러더라고요. 유흥 또한 한국하고 비슷해. 너무 많이 올랐대요. KTV 이런데 마파인 이런 게 200불, 300불 이런데요. US 달러로. 미친 거지. 그리고 베트남의 예쁜 애들은 시아누크빌 가 있대요. 왜? 중국 애들이 얼굴 뽀얗고 이런 애들 좋아하기 때문에 거기 JTB나 KTV 베트남 애들이 시아누크빌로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도 저도 들었어요. 결국 30일간 시스템이 터지는 일 없이 무사히 통과되었다. 한국으로 돌아가기 마지막 밤에 나에게 스스로 셀프 선물을 주었다. 어플로 바바이를 불러 뜨밤을 보냈다. 정말 만족스러웠다. 베트남 다낭에서 시스템 성공을 하고 다시 한국으로 나는 돌아간다.
베트남에서 한 달간 테스트가 성공을 해서인지 자신감이 충만합니다. 마카오로 출발을 합니다. 미리 예약을 해놓은 이제 반도에 있는 호텔로 이동을 하고 호텔 방에 도착을 해갖고 소파에 기대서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합니다. 체력이 예전 같지가 않다. 금방금방 피곤해지는 거예요. 1시간 정도 휴식 후에 이제 어느 카지노로 갈지 결정을 합니다. 첫날 일정을 그랜드 리스보아 팰리스로 정합니다. 예전 같으면 이제 급한 마음에 택시 타고 바로 그냥 갔을 텐데 타이파까지 가는 셔틀이 있어요. 그걸 타고 갑니다. 버스를 타고 이제 유람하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왜? 가면 이길 거니까. 나는 가서 두 슈만 이기면은 바로 돌아올 거야. 그랜드 리스보아에서 탄 셔틀이 이제 리스보아 팰리스 앞에 섭니다. 최근에 오픈했어요. 이제 외관도 깨끗하고 로비도 대리석으로 돼 있고 멋져요. 미니멈도 싸. 시설도 깔끔해. 괜찮아요. 다른 데 볼 필요도 없이 전자바카라존으로 향합니다. 마음을 쫙 가라앉혀서 홍따를 끼리릭 꾹꾹 끼리릭 꾹꾹 끼리릭 꾹꾹 끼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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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꾹꾹 이 꾹꾹. 자, 이제 시작해보자. 카운팅하고 평균 금액을 계산을 하려면 처음부터 시작하는 슈를 들어가는 게 좀 여유도 있고 계산하기가 좋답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그림을 전자바카라에서 찾습니다. 첫 베팅을 해요. 이겨요. 두 번째 베팅을 합니다. 져요. 세 번째 베팅 단계를 높여서 베팅을 해요. 져요. 네 번째 베팅을 단계를 높여서 베팅을 해요. 이깁니다. 어차피 슈퍼마티니까 한 번 이기면은 틀린 것까지 다 땡겨올 수 있는 거예요. 6번 지고 7번째 베팅을 했어. 7개를 먹는 거야. 그냥 마티는 하나만 먹는데 슈퍼마티는 1부터 6번까지 틀렸어. 7번째 베팅을 해서 7번째 먹었어. 그러면 7유닛을 먹어오는 거래요. 물론 banker일 경우에는 커미션을 제하지만 그 정도는 준다 이거예요. 그렇게 이제 1시간도 안 돼서 한 슈가 끝납니다. 첫 판서부터 60번째까지만 베팅을 한대요. 60번째가 되면 스톱. 왜냐? 안전빵. 더 먹으면 뭐해? 그것도 처음서부터 하면 되는데 숨고르기를 하고 두 번째 슈를 합니다. 첫 베팅을 해요. 먹습니다. 첫 번째 판서부터 60번째 판까지 계속 베팅을 하고 60유닛을 이깁니다. 그렇게 첫날은 아주 깔끔하게 목표를 채웠답니다. 나는 루틴이 있다. 절대로 아무리 목이 말라도 카지노에서 주는 무료 물은 마시지 않는다. 무조건 편의점 물을 마신다. 그리고 웬만하면 게임할 때 카지노 안에 무료 음식과 간식은 먹지 않는다. 먹고 싶으면 게임이 끝나고 나는 먹는다. 왜냐? 세상에 공짜는 존재하지 않는다. 오래전에 게임을 접은 후에 무료 음료수와 간식을 먹고 나오는 길에 괜찮은 그림을 발견해서 나와의 약속을 어기고 베팅을 했고 나는 패했다. 결론적으로 홍콩 달러 몇천 불짜리 음료수와 간식을 먹은 것이다. 세상에서 이런 병신짓이 어디 있겠는가. 그 이후로는 무료로 주는 거는 절대 안 먹고 먹고 싶으면 게임 끝나고 먹는다고 합니다. 일예로 저한테 제보해 주신 분이 시아누크빌입니다. 어느 카지노인지는 모르겠어요. 한 20시간을 게임을 하고 돈을 몇십만 불을 이겼어요. 5, 6억 정도 돼요. 시아누크빌에서 아주 큰 돈이거든요. 커피 안 마셔, 물 안 마셔, 주스 안 마셔, 아무것도, 술도 안 마셔, 밥도 안 먹었어. 근데 게임이 길어지니까 너무 힘들더래요. 그래갖고 과일을 시켰어요. 과일을 먹고 이겼던 40만 불하고 자기 본전 20만 불하고 60만 불이, US 달러 60만 불. 30분이 싹둑 잘려져 나갔대. 그리고 칩을 봤더니 이렇게 되고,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CCTV 돌려. 무슨 소리야, 너 배팅 해놓고서. 진짜로 포도 메달하고 메론하고 요거 몇 개 집어먹은 거밖에 없대요. 어떻게 된 거냐? 분무기에 약을 뿌리든 수면제를 뿌리든 정신이 혼미하게 되는 어떤 물질이 들어간 걸 무색무취 이 정도로 악독하고 악랄하게 빨아당긴다고. 이분은 그래서 안 먹는데 두 번째 루틴은 딴 사람하고 말을 안 해. 게임에 집중하기 위해서. 첫날 게임에 성공하고 오니까 마음이 한결 여유로워져. 그런데 또 한편 아쉬워. 세슈 해도 되고 내슈 해도 되고 계속 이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 에휴 욕심이지. 내일 또 하면 되지. 테스트상에서는 하루에 20슈도 해봤대요. 근데 20슈도 통과를 했답니다. 결심했어. 내일부터는 두 슈가 끝난 후에 이긴 금액의 50%, 60유닛이지요. 딱 한 번 베팅하는 걸로 계획을 세웁니다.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계시네요. 이기면 150%를 먹는 거고, 그래도 시스템으로 50%를 먹었으니까 만족한다. 새로운 시스템의 시드 머니를 100% 만들려면 5일 동안만 이렇게 두 슈씩 이기면 된대요. 거기에 그날 이긴 돈의 50%를 한번 빵 때려갖고 이겼어. 그럼 3일이면은 하루 시드가 완성이 된대요. 이틀째도 그랜드 리스보아 팰리스에서 합니다. 처음 시작하는 그림을 찾습니다. 첫 배팅이 집니다. 두 번째 이겨요. 아주 무난하게 지나가고 63번째에서 이깁니다. 오늘도 63유닛을 이겼어요. 두 번째 슈에서는 10판 정도 카드가 빠진 곳에서 배팅을 진행을 해요. 63번에서 스톱을 합니다. 53유닛을 이겼어요. 세 번째 슈에서는 10유닛 정도만 이기고 스톱을 합니다. 두 번째 슈에서 앞에 10개를 놓쳤잖아. 그러니까 세 번째 슈에서 캄프라치 10번 정도 배팅을 하고 먹고 스톱을 합니다. 이거 너무 잘 되는데? 어제 계획한 대로 이긴 돈의 50%를 한 반에 베팅을 하려고 합니다. 거기서는 안 해. 반도에 있는 로컬로 이동을 해. 랜드마크로 정합니다. 랜드마크 3층으로 가요. 객장을 한 바퀴 쭉 돌아. 아, 그림 없는데 한 바퀴 더 돌아. 그러면서 이제 내가 원하는 그림을 찾아요. 왔어. 풀 뱅뱅, 풀 뱅뱅. 1 2 1 2 아니요. 어디에 베팅을 했을 것 같습니까? 뱅에 때립니다. 풀 하나 뱅 두 개, 풀 하나 뱅 두 개 나와 있는데 뱅에 붙여요. 절반을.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이깁니다. 이튿날은 첫째 날보다 50%의 더 수익을 보셨다 그러더라고요. 세 번째 날이. 첫 슈 첫 번째 베팅을 들어갑니다. 세 번 연속 져요. 패, 패, 패. 아, 깜팩 터가 안 좋은가, 장소가 바뀌어서 그런가, 긴장이 쫙 올라옵니다. 다시 연속으로 해요. 베팅에 죽어, 베팅에 죽어.
5연패. 목에서 이제 식은땀이 한 방울 또로록 흐릅니다. 베팅을 했어요. 이깁니다. 이겨요. 7단계 지나가면 강심장들도 불알 밑에서 땀 납니다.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9단계야. 그럼 6단계에서부터 떨리기 시작해. 두려워져. 7단계야. 그럼 5단계 가면은 떨려. 아, 질 것 같아. 이게 시스템이야. 이게 무너지는 거야. 인간이 도저히 할 수가 없다니까. 6단계에서 승해서 안심인데 벌써 땀이 나잖아. 이렇게 몇 번의 고비를 넘기고 65판째에서 스톱을 합니다. 좀 쉬었다 하자. 아, 진짜 너무 긴장된다. 두 번째 슈를 또 맞이합니다. 첫 배팅부터 무난하게 이제 5단계까지 가고 무난하게 통과를 해요. 두 번째 슈는 62판, 그러니까 60유닛을 또 먹은 겁니다. 돈 복사 지대로네. 그냥 나도 가서 한번 해보고 싶네 그려. 오늘은 이긴 돈의 50%를 깜팩 2층에서 한번 해보자. 2층을 작아, 칙칙하고 천장도 낮아. 세 바퀴를 돌면서 그림을 봐. 아, 근데 마음에 드는 그림이 없어요. 다시 한 바퀴 가야 되나? 그래도 한 바퀴 더 돌아보자. 원하는 그림을 발견합니다. 플레이어가 5개를 내려옵니다. 이거는 왠지 5개에서 6개가 줄이 내려올 것 같더래요. 절반 먹은 거 있잖아요. 플레이어 베팅을 합니다. 꽥! 아이, 삽됐네 씨부레. 아, 이렇게 지끈지끈하게 머리 싸매면서 했는데 이거 아이 열받네. 120유닛을 이겼는데 60유닛 날렸잖아. 그래서 50%만 이기고 호텔로 철수를 합니다. 네 번째 날 반도에 있는 샌즈로 가요. 기계바카라가 많아요. 여기도 똑같아. 두 슈가 통과됐어. 이긴 돈의 50%를 베팅을 합니다. 이쁜 그림을 만나서 먹어요. 어제는 50% 먹었는데 오늘은 150% 먹었어요. 아, 나를 위해 셀프로 상을 주고 싶더랍니다. 생활바카라 생활도박 너무 고독하거든요. 그래서 상을 준 게 뭐냐 하면 저녁을 스타월드 뷔페에서 먹는 거야. 이 형님이 좀 짠 거 같아. 아, 리스보아 뷔페도 맛있고 샌즈의 88 뷔페도 괜찮은데 포시즌 간 발칸 사우라고도 괜찮은데 해산물 뷔페. 나는 나에게 상을 줘야 되겠다 그랬고 깜용 가갖고 러시아 하나 가나 하나 이렇게 부를 줄 알았더니 그냥 밥 먹었대요. 다섯째 날 스타월드 3층 기계바카존으로 갑니다. 이것은 3층 한 층 전체가 다 진자바카라야. 이 시설도 좋고 그림도 괜찮아. 여기서도 또 무슈를 통과하네. 2층으로 내려가갖고 이긴 돈에 50%를 베팅을 합니다. 아니 이 형 도신이야? 오늘도 또 시드 대비 150%를 이깁니다. 이겼대 진짜로. 이런 걸 뭐 나한테 거짓말을 하겠어? 호텔로 돌아와서 휴식을 취해. 아, 소파에 착 늘어져 갖고 오늘만 같아라. 야 베이비, 야 이거 씨부레 이대로 딱 1년만 성공하면 건물 하나 사겠다. 행복한 생각에 착 꿈을 꾸는 거죠. 6일째 되는 날 아침에 샤워를 하는데 거울을 봤더니 씨부레 무슨 쭉정이가 하나 날 쳐다보고 있는 거. 살이 이렇게 해갖고 전신 거울을 이렇게 봤는데 그랬더니 뭐가 뭐 뭐 나 이렇게 나갖고 이렇게 좀 퍼져 있어 이렇게. 뭐야 씨부레 이가 있나 빈대가 있나 뭐 똑같이 이렇게 물려서 앞뒷방으로. 피부과 가서 진료를 받아야 되겠다. 그런데 여긴 어디라고? 마카오. 마카오에서 1박 2일 검사받고 뭐 하려 그러면은 치료비도 비싸고 보증금도 내야 되고 말도 안 통하고 그래 뭐 큰 병이겠어. 생바 잘하고 가도 괜찮겠지. 점심을 먹고 스튜디오 시티로 이동을 합니다. 평소랑 똑같이 기계 바카라를 해요. 또 두 슈를 끝냅니다. 또 성공을 했어요. 두 슈를. 게임을 할 땐 몰랐는데 게임이 딱 끝나니까 가슴에 난 게 바늘로 콕콕콕콕 찌르는 것처럼 아프더래. 그래갖고 왜 이러지 갑자기? 평상시처럼 이제 객장을 한 바퀴 쓱 돌고 테이블에서 이긴 돈의 50%를 베팅을 해요. 또 이겼어. 오늘도 이겼는데 나에게 상을 주고 싶다. 갑자기 취마 생각이 난다. 취마. 나랑 같이 갈래? 예, 취마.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가슴하고 등에 난 이 쫑아리 같은 게 너무 아프니까 취마 생각까지 잊게 만드는 거야. 아유, 안 되겠다. 오늘 일찍 그냥 호텔 가서 아우 쉬어야지. 7일째 아침에 샤워를 하고 거울을 또 보는데 이게 발진이 더 넓어진 거야. 평소에 내가 알고 있는 이런 상식선의 그런 피부 질환이 아닌 것 같아. 거기에 이제 가슴이 막 팍팍팍팍 쑤시는 것 같고 막 바늘로 찌르고 예사롭지가 않은 거예요. 씨부레 항공모함 건조하려고 철판 좀 갖다 놔갖고 몇 개 용접해갖고 대고 있는데 왜 하필 지금 아픈 거요. 여태까지 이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베트남 가서 성공하고 활용정점 하려고 그러는데 땡기고 있는데 아팠대. 많이 아팠대. 아, 왜 이렇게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시는지. 새로운 시스템의 성공으로 내 여태까지 살아온 거 보상받는 그런 시기인데 하느님, 부처님, 1년 정도 후에 막 이렇게 좀 줘도 되잖아요. 이제 일주일 성공했는데 왜 이렇게 아프게 하는 거야. 억울하더래요. 피부 발진하고 이게 너무 아파서 그냥 넘길 수가 없었대. 이 생각까지 이러다 호텔에서 떼굴떼굴 앓다가 뒤져버리면 이거 누구 좋으라고? 나만 병신되는 거 아니야? 건강을 잃고 단명하면 내가 그냥 항공모함 뭐 니미츠급 아니라 엔터프라이즈 있으면 뭐하냐고. 나만 병신되지. 그렇게까지 생각이 들면 너무 아파져. 죽을 것 같더래요. 이제선 최대한 빨리 이제 한국 가서 건강을 회복한 후에 또 오면 되지 뭐. 뭐 시스템 완벽하니까. 그러고 나서 티켓팅을 하고 밥을 먹고 베네시안을 갑니다. 한 슈 두 슈 잘하고 또 이겼어. 아파 죽겠는데 막 게임 할 땐 도파민 쏟아져가 아픈 것도 모른다니까. 50% 배팅 꽝! 이건 집니다. 아, 이게 왠지 뭔가 복선을 까는 듯한 그런 패배였대요. 마카오 1년을 예상하고 갔는데 마카오가 이제 8일째 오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출발합니다.
인천에 7시 도착하니까 너무 늦어서 병원에 못 가요. 9일째 됐어요. 빨리 오전에 이제 피부과 가서 진료를 받고 싶어졌대. 진료를 받았어. 들어보세요. 들었더니 의사 깜짝 놀. 아이고 선생님, 이거 3일 안에 오셔야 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시간이 너무 지났어요. 대상포진이요. 아, 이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아유, 뒤져요. 의사가 그런데 뒤진다고. 주변에서 얘기만 들었지 대상포진 걸릴지 상상도 못했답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몸속에 잠복해 있던 수두바이러스가 공격을 해서 발진이 일어나는 거예요. 3일 안에 이제 약 처방 받으면 금방 괜찮아지는데 시기를 놓치면 대상포진 그 포자가 신경으로 들어가서 평생 신경통으로 뒤진대. 진짜로 그냥 무시무시한 진단. 그래요? 아, 그렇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주사 맞고 약 처방 받고 집에서 요양 중인데 약을 먹어도 가슴 아프지. 그러니까 신경통이 안 겪어본 사람들은 모른대. 안 아픈 데가 없대. 존나 아프대 신경통이. 이제 숨쉬기도 어려. 막 이러면서 온몸을 바늘로 막 쿡쿡 막 쑤시는 거예요. 24시간 내내 이렇게 고통스럽고 아프더래요. 서울에서 되게 유명한 신경통증의학과를 찾았는데 여기서 약 처방해주고 비싼 주사 놔줬는데 더 아픈 거야. 아, 죽겠네. 다른 병원을 갔는데 신경통증의학과 전문의가 깜짝 놀래. 왜 이렇게 깜짝 놀라는 사람들이 많아. 너무 늦게 왔대. 선생님, 신경통으로 이미 전이가 됐습니다. 일반 병원에서는 어렵고 대학병원에 빨리 가보세요. 그리고 소견서를 써줍니다. 다음날 이제 대학병원 가갖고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기 시작하는데 대상포진에 의한 신경통의 고통이 손가락 잘리는 거, 이빨 뽑는 거, 임산부 출산의 고통, 출산의 고통보다 더 아프대. 그래서 3인가 4인가 그렇대요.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데 신경을 공격한 수두 바이러스들이 계속 얘네가 움직이기 때문에 신경을 그냥 계속 찌르는 거야. 그러면 신경이 온몸에 다 퍼져 있잖아요. 온몸이 다 아픈 거야. 대학병원에서 이걸로 인해서 수술을 합니다. 두 번의 시술을 크게 하고 극심한 통증은 없어져서 지금은 일상으로 돌아와서 집에서 휴식을 취하고 계시답니다. 이게 얼마 전 얘기인 것 같아요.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죽음의 염라대왕 그 수염까지 만지고 온 나는 바카라 게임과 도파민 그리고 생명과 건강에 대해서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다. 내가 죽을 고비를 넘기고 이 극심한 고통의 단계를 치료받고 다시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서 좀 안 아픈데 이제서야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몸소 깨닫게 되셨답니다. 게임도 좋고 이긴 돈도 좋고 사랑 나누는 취마도 좋고 마사지도 좋고 오라오라도 좋은데 이렇게 되게 아프고 나니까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깨달으셨답니다.
지금은 건강까지 해치면서 게임은 하고 싶지 않으셨답니다. 그래서 내 몸이 다시 건강해지고 회복이 된다면 그때는 돈 욕심 없이 여유롭게 즐기고 싶으시답니다. 나도 이제 50대 중반이 되고 보니 언제나 20대 30대인 양 행동하고 건강을 챙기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된다. 그래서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적어도 한두 달에 한두 번씩은 자잘한 것으로 병원에 다닌다. 병원 진료를 받기 위해서라도 지금은 해외에서 장기 거주는 불가능할 것 같다. 필리핀, 베트남, 마카오를 다니면서 느낀 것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 정말 살기 좋은 곳이라는 것이다. 돈만 있으면. 해외는 잠깐씩 놀러 휴양차 다녀오는 곳으로 하고 생활 바카라, 생활 도박, 시스템 베팅, 장기 체류로 해외 거주는 추천하고 싶지가 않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카지노 도장 깨기도 좋은데 재수 없으면 내 몸이 먼저 깨질 수가 있으니 내 몸 건강을 먼저 챙긴 후 여유와 건강이 허락한다면 카지노는 즐기는 걸로 추천한다 라고 하시면서 이번 썰은 마치셨습니다. 아이형 그냥 몸 아프니까 그냥 성철스님 되셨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sir. Bye bye.